창세기 오십 장. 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그 수종드는 의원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사십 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칠십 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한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아뢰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바로가 이르되 그가 네게 시킨 맹세대로 올라가서 네 아버지를 장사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 떼가 심히 컸더라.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칠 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닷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더라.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해 따라 행하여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밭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와 호상꾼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더라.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백십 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삼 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백십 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문래동교회 성도 여러분, 이 하루도 믿음 가운데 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집이나 또 뭐 교회도 그렇고 또 건물도 그렇고요. 또 살다 보면 여러 가지 낡아서 불편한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리모델링을 통해서 또 우리의 모든 환경을 바꾸기도 합니다. 내부 구조를 산뜻하게 바꿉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조금 더 활기찬 동력을 얻게 되죠. 자, 그런데 사람은 아무리 외형을 바꾸어도 우리의 심성이 바뀌지 않는다 한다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잘못된 습관과 또 이러한 습성들을 우리가 바꾸기 위해서 사실은 많이 노력합니다. 그러나 그 바꿈의 노력만큼 쉽게 변화되지 않는 것이 또한 우리인 것 같습니다. 때로는 울어보기도 하고요. 때로는 힘써보기도 하고요. 또 참아보기도 하지만 우리의 심성이 바뀐다라는 것은 쉽지 않은 일 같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못해도 하나님은 가능하신 줄 믿습니다. 나는 안 돼 라는 포기의 마음을 가져도 하나님은 나를 바꿔주십니다.
하늘이 두 쪽 나도 저 사람은 안 돼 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전혀 변할 것 같이 보이지 아니하는 그 사람 또한 바꾸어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요셉을 통해서 환경과 사람과 또 모든 여건들을 바꾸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되는데요. 그러면 우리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어떠한 것들을 바꾸셔서 역사하실까요? 오늘 요셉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은 바로 하나님은 상황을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이십 절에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라고 말합니다. 요셉은 형들의 시기를 받아서 정말 온갖 시련과 고통을 경험했던 사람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극적인 은혜 속에 그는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어서 그로 말미암아 그의 부친 야곱과 더불어 그의 형제들 온 식구가 요셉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덧 야곱이 죽게 되자 야곱의 아들들, 즉 요셉의 형들이 두려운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혹시 아버지 야곱이 살아계실 때는 요셉이 우리를 어찌할 수 없었지만 이제 야곱이 돌아가셨으니 우리에게 해를 끼치지 아니할까라는 염려의 마음을 가지고 요셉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를 죽이지는 않을까 걱정하면서 요셉에게 내 형들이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에 너에게 악을 행하였다 할지라도 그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아버지 야곱이 말씀하셨다. 그러니 당신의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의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을 들은 요셉은 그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요셉이 울었을까요? 그것은 요셉은 이미 다 용서했는데 아직도 형들의 마음속에 그러한 마음이 있음이 안타까웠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이미 다 용서해 주셨는데, 우리를 용납하시고 받아 주셨는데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 스스로의 죄책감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아니한지요.
그때 조금 전에 읽어드렸던 말씀을 바로 요셉이 한 것입니다. 이십 절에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습니다. 즉 요셉은 환난 때문에 많은 절망과 큰 고통을 경험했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를 소망하고 바라보았습니다. 결국 이러한 환경을 바꾸어서 요셉을 사용하시고 또 요셉을 통해서 그의 가문을 살리셨던 이 하나님, 이 하나님을 여러분들로 만나셔서 우리의 상황이 선하게 바꾸어지는, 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런 환경으로 바꾸어지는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사람을 바꾸셨습니다. 오늘 요셉의 가정을 보면 사실은 모두가 문제 투성의 사람인들 것 같습니다. 요셉의 경우를 한번 볼까요? 그는 라헬의 소생으로 열한 번째 태어난 아버지의 편애를 받고 성장했던 자식입니다. 그는 장자만 입을 채색 옷을 입고 성장했고요. 그리고 아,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고잘해서 혼나게 만들고 그 사랑을 혼자 독차지했던, 어쩌면 자기만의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이기적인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가 형들의 시기를 당하여 종으로 팔려갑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 안에 갇힙니다. 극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됩니다. 하나님은 자기만 생각했던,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했던 요셉의 마음을 바꾸어 주시죠. 오늘 이십일 절에 보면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라고 말합니다. 여전히 불안에 떨고 있는, 예전에 자기들의 행한 행위에 대하여 보복하지 아니할까 염려했던 형들을 오히려 위로하고 긍휼의 말로 그들을 다독이는 사람으로 변화됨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한 요셉의 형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자기 동생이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것을 시기해서 그 동생을 애굽에 팔아넘깁니다. 그리고 그 요셉을 사랑했던 아버지에게 요셉이 죽었다라고 거짓말합니다.
양식을 구하려고 애굽까지 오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을 바꾸어 주시죠. 창세기 사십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애굽에 와서 베냐민을 볼모로 잡으려 할 때 베냐민은 아버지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베냐민을 데려가지 않으면 아버지가 죽게 됩니다 라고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러한 형들로 바뀌어집니다. 베냐민 대신 유다가 대신 볼모로 감옥에 내가 가둠을 당하겠다라고 자청합니다. 또한 창세기 사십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요셉이 형제들을 대접할 때 베냐민에게 다섯 배나 더 주었지만 형들은 시기도 질투도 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가졌던 요셉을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아프게 하고 또한 형제들끼리 시기로 가득했던 그 아들들의 마음을 바꿔주신 하나님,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붙잡힌 바 되어서 이러한 변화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원합니다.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와 또 지혜를 허락해 주셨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애굽의 바로가 애굽과 또 자기 집 모든 사람의 통치자로 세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늘 기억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환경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 자신도 하나님을 통해 바꾸어짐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의 형들도 변화되는 역사를 경험합니다. 따라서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은총과 지혜를 더하여 주심으로 요셉을 애굽의 통치자로 세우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통해 우리의 환경을 바꿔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바꿔주셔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뤄가는 쓰임받는 일꾼으로 세워지는 귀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예기치 않은, 원하지 않은 환경과 또 사람들을 만날 때 절망하며 낙심합니다. 그러나 오늘 요셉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우리 환경들이 바꾸어지는 역사, 우리 자신과 또 우리의 대적들이 바꾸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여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이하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